예, 이거 낙후된 동네가 사실은 이거 우리 시장님이 많은 협조를 해주셔서 이 다목적 광장과 저 밑에 그 백십오 미터 마을 안길 도로 포장 뭐 여러 가지 그 좋은 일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오늘 이 잔치를 하기 위해서 동네 부녀회 노인회 회원 여러분들하고 농악단원들, 단체장님들 많은 협조를 해주셔서 정말 뜻깊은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모두 소개해드리지 못하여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하기 위하여 밤낮 휴일 없이.
다녀오겠습니다.
고래실 다목적 광장 및 마을 안기 사업 추진 경과를 간략히 보고 드리겠습니다. 저희 고래실 마을회관은 이천일 년도에 지어졌으나 마을회관 앞에 공간이 협소하여 마을의 대소사를 치르기에 많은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마침 올해 대동회 때 시장님께서 우리 마을을 방문하셨을 때 주민들의 이러한 불편함을 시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들의 고충을 헤아려 주신 시장님께서는 부지 매입 일억 오천만 원, 공사비용 오천만 원, 총 이억 원의 예산을 저희 고래실 다목적 광장 사업에 지원을 해주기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태 마을 행사 등을 치를 때 공간이 너무 협소하고 장소 여건이 여의치를 않아 많은 불편이 있었는데 이 다목적 광장이 마을에 만들어짐으로 인해 불편함이 많이 해소됨은 물론 주민 화합의 장이 될 수 있는 큰 활력소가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타 동네에 비해 우리 고래실이 여건상 많이 낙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마을 다목적 광장도 준공하게 되고 마을 입구 백십오 미터 도로도 개통하게 되어 그나마 마을의 삶의 질이 다소 해소된 것만은 틀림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저뿐만 아니라 마을 주민들과 협력하고 합심하여 동네 일을 내일같이 많은 관심과 애착으로 조금 더 살기 좋은 마을로 만들어 가기 위해 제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고래실 마을에 이것뿐 아니고 도로는 아까 그 우리 최영호 감사님께서 말씀이 계셨습니다만은 그 미주아파트 옆에 도로 한데 팔억 삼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팔억 삼천만 원 들어가고 이게 이거 이억에서 한 십억 삼천만 원이 고래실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그, 그리고 또 이 공사가 있기까지 애쓰신 우리 홍순용 통장님 정말 애쓰셨고, 민장님, 우리 노인회장님, 또 우리 최영호 감사님, 또 발전협의회 여러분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국회의원은 서울에 가서 열심히 일하고, 또 시장은 김천에서 우리 도의원님과 시의원님들이 함께해서 오손도손해서 우리 김천이 멋진 김천이 되도록 하고 열심히 해서, 또 제가 많은 사업을 해봤는데 큰 사업보다는 골목에 좀 남겨주는 걸 지역 주민들이 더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사업들을 많이 해서 지역 주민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정말 여기 모든 분들이 박보생 시장님을 사랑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근데 제가 왜 마이크 삼십 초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시장님 그 오늘 식사 후에 요 화장실 한 번만 들어가 주십시오. 진짜 겨울에 눈이 오면 어르신들 그냥 뭐 굼부라집니다. 경사가 너무 심합니다. 자체, 도로 자체가 경사가 있는데도 그, 거기에 또 화장실 경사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어, 이 공사해 주신 김에 이왕 그 박수 받으시고 또 사랑이라는 그 글자까지 받았는데 화장실 그 공사 한번 검토해 주십시오. 좀 더 박수 한번 띠 쳐야 됩니다, 이거는. 예.
우리 김천시는 우리 시장님 구석구석 이 알뜰하게 챙기는 그 모습에 굉장히 감사드리고, 특히 이런 박보생 시장님과 함께 제가 시민으로 있다는 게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저도 또 김천농협의 조합장으로서 우리 조합원들 항상 행복하고 많은 이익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테이블 커트는 하나, 둘, 셋.
우리가 시에서 큰 사업보다는 정말 지역 주민들이 어떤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생활에 불편함이 없는 그런 사업들을 많이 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이, 특히 오지에 있는 주민들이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나갈 그런 계획입니다.